자, 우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랩데이입니다. 오늘은요, 4주년 이벤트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는 이벤트입니다. 자, 무슨 이벤트냐면요, 4주년 축하 스페셜 깃발과 4주년 축하 풍선을 수집하는 이벤트입니다. 잠시만요. 이쪽으로 순간이동 좀 할게요. 오케이. 네, 이렇게 수집을 해가지고 인기 뽑기권을 얻는 거거든요. 자, 이건 그럼 어디에서 얻냐? 행법을 하면은 행법에서 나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 20만원 현질했는데, 자, 20만원 현질해서 지금 총 과금액이 5,600만원입니다. 저는 이제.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결제 보너스 먼저 오픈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자, 결제 보너스. 일단 축하 풍선 먼저 받아보자고, 이거. 그렇지, 축하 풍선. 자, 또 축하 풍선 좋아요. 어휴. 뭐야, 다른 재료는 안 나오냐? 풍선만 나오네? 역시 결보가 좋긴 좋아. 야, 나이스! 깃발도 나왔구만! 이 깃발이 중요한 거지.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어우, 깃발 두 개? 좋아. 그럼 이 깃발이 두 개가 될 경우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야, 그럼 이제 요것도 일단 받아주자. 4주년 축하 스페셜 깃발 받아주고, 그 다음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베스트 독점 행템 7종 뽑기권에서 나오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이게 진짜 좋은 게, 자, 랩대가 오늘 순초를 뽑기 딱 좋은 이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7종 뽑기권, 뉴타운, 파라오, 공포, 빨딱, 괴술서, 공건장, 순초, 행트램. 이렇게 나오거든요. 야, 아무튼 오늘 순초 저격 각이야. 바로 한번 뽑아볼까요? 한 방에 나올 수 있으니까. 바로 가봅시다. 야, 바로 가자! 자, 과연 순초는 한 방에 나올 수 있을지! 결과는! 아! 야, 트램펄린 중복됐어요. 에휴, 스벨거 중복이네. 야우, 스벨거. 깃발 이것도 좀 받아주자고. S플랭템 C8종. 요건 또 뭐뭐 나오는지 한번 볼까? 자, 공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C8종. 어딨어? 여기 있네. 펀치건, 제트팩, 파라오 헬멧, 각개비, 스도면, 빗비방, 트램펄린, 초건장, 경찰차, 원격 마그네틱코어, 힐링, 불증, 빛가북, 빛건장. 에휴씨, 빛가북, 빛건장에서 일단 걸러야 되겠구만. 따이!
어우, 조까부. 어우, 쉣. 야, 그럼 이제 요것도 수집하러 한번 이제 다이아를 좀 써야겠네요. 여러분들, 자, 이제부터 행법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파산행템에서 뭐뭐 나오냐? 보자, 한번. 아, 1+1이구나. 야, 그래. 그니까 내가 이 독점을 뽑았으니까 이게 나오는 거 아니냐, 그지? 빗비방, 경찰차, 재건장, 불증, 갓개비, 반트램. 이야, 좋은 거 많이 주네. 자, 그럼 파산행템 뽑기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여기에서는 어떤 게 나올 것인지. 야, 굳이 지금 내가 먹고 싶은 건 불증이다. 불증 하나만 더 중복으로 가자. 야, 불증 나와라! 불증! 아! 아, 반중력 트램펄린. 중복됐어요. 아, 반중력은 생각보다 많이 안 쓰는 템인데, 조금 아쉽네. 자, 일단 그럼 럭키 마일리지 10점 채워야 되거든요. 10점을 채워야 합니다. 자, 10점 채워서 요거 깎게요, 이거. 아이, 따이! 에휴, 씨. 자, 그리고, B는 다 팔도록 하고, 달려라 하가님께서 초콜릿 50개. 고맙습니다. 야, A뿔 합성도 좀 해보자. 이번에 A뿔 합성 이건데. 따이! 야요! 어우, 야, 빛강마 확정이냐? 조까복. 야, 이건 뭐 완전히. 야, 뭐야, 결법 말고는 창렬이네. 야, 이거, 자, 일단 A 플러스 강화는 해봤자 소용없을 것 같아요. 그냥 되팔기 하고. S다! 자, 깃발! 나왔습니다. 좋아요. 저 이제 깃발을 수집을 하는 거죠. 영자님, 도면좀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일단 또 B 다 팔고. 자, 또 이제 10점 채우자.
금요일 늦은 저녁
깃발 나오긴 나오는데 잘 안 나오네요.
다들 들떠있는데 나만 우울한
좋아. 풍선, 풍선. 여기서 이제 깃발이 나와야 돼. 깃발이 나와야지 하나 더 깔 수 있어.
사실 조금
깃발. 선물함도 가볼게요.
빼고 다 알아.
S다!
너를 좋아한단 걸, 너만 바라본단 Don't ever come back.
좋아. 풍선 또 하나. 좋아요. 어? 잘서!
일이 싫어.
여기서 이제 깃발이 떠야 돼.
일 끝나고 놀아도 싫어.
일단 행템은 다 써볼게요. 잠깐만, 보관함 슬슬 비워야겠다. 반죽력 강화하자. 안되겠다.
내겐 아무 의미 없는데 너만 있는 그 뿅뿅.
반죽력을 강화를 좀 할게요. 3강까지 찍었고 일단 냅둘게요. 야, 아깝다. 여기서 깃발 하나 떴으면 저기 풍선 하나 떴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이제 저거 한번 가보자. 야, 여기서 좀 나와야 돼, 이제 깃발이. 자, 깃발이 나와야 합니다. 자, 결과는 무엇인가요? 야, 깃발.
And baby, don't bring your girlfriend to eat, 'cause I'm a
아.
Don't bring around me, 'cause I'm a flirt. Now I swear to tell the truth and the whole truth. When it comes to those I be supposed to, rolling like I supposed to,
아! 와, 깃발 진짜 안 나온다. 야.
Club freaking with honeys like I supposed to. I don't understand when a player bring his girlfriend to the club, freaking with his girlfriend in the club, and wonder why all these players trying to holler at her.
예이씨!
Just soon as she
일단은 그러면 일단 뭐라도 좀 바꿔야겠다. 보관함을 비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뭘 바꿔볼까? 아, 인수무료 뉴타운 바꾸자고요? 그래 볼까 한번? 가봅시다. 자, 풍선도 어차피 수집 보상이니까 넣어버릴게요. 가자! 영빛주네. 포춘카드 필요 없어. 야, 그럼 이제 영빛 2개니까 선물하면서 받아오자. 받아오자고. 이 영빛을 한번 돌려볼게요. 갑시다! 어! 예야!
see her walk up in the club, I'm a flirt. When eyes at me when I roll up on them dubs, I'm a flirt. Sometimes when I'm with my
자, 이제 영빛 3개째지. 4개 수집하면은, 스페셜 영빛 주죠? 그러면은 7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girl to meet me, 'cause I'm a flirt. And baby, don't bring your girlfriend to eat, 'cause I'm
홀짝 생성 일단 킵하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뭘 돌리지, 다른 거?
keeping it real.
어디 갔냐?
It's a player's feel. Don't to the club when you just met 'em, 'cause I'm a Flirt with her, and he gon' flirt with her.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얘도 홀생이 붙었네. 일단 킵할게요. 그 다음에 홀생 왜 이렇게 잘 나오냐? 그럼 다른 거 하나 또 돌려야겠다.
In the club, T-Pain.
야, 그냥 아무거나 돌리자. 아, 아무거나. 야, 너 일로 와봐라. 여행자 보험. 이거 대충 그냥 돌려서, 예, 영비 받는 용으로다가. 됐어, 됐어. 자, 이제 그럼 8개가 됐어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페셜 영빛을 2개를 얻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스페셜 영빛 2개인데 이 스페셜 영빛에서 뭐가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27더블 무탈 공방 70천짓 요우 자물쇠 60% 오우. 야, 근데 이 스페셜 영빛을 마땅히 지금 돌릴 데가 없어. 깃발 하나를 더 뽑아야 돼. 결론은 깃발 하나를 더 뽑고 그 다음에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팽템을 뽑고 거기에서 걔를 이제 또 보조를 돌려야 돼. 지금은 돌릴 만한 게 없어서. 그러면 잠시만요. 다이아 400개를 마저 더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다 써보고 안 나오면 추가 결제를 또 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아, 근데 이게 많아봤자 소용이 없어. 결론은 깃발이 나와야 된다 이거지. 야, 여기서 한번 저 한 번에 깃발 좀 나와라. 따이! 합성은 진짜 걸러야겠다. 안 되겠다. 자, 그럼 잠시만요. 결제를 위해서 잠시만 좀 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블루스택 모두의 마블로 들어왔고요. 잠시 이걸 구매를 합니다.
두렵지 않아. 항상 너였으니까.
일단 잔액은 63만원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충분히 많거든요. 이제 구매를 누르면은 이게 뭔 얘긴지 참 이게 참 이래가지고 골머리를 썩고 있습니다. 이런 건 되나? 짜잘한 거? 5,000원짜리는 되나? 한번 해보자. 이것도 안 되네. 그러니까 뭐 금액대를 다 이제 조사하고 아예 그냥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 패키지? 이게 안 돼가지고 환장하겠어. 잔액은 있는데. 아니, 이거는요, 휴대폰으로 해도 안 돼요. 제가 휴대폰으로도 직접 해봤거든요. 안 되더라고요. 안 되네, 이게. 자, 다시 아이패드로 접속을 좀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 가보자. 야, 여기서 이제 나오면 되잖아. 자, 가자!
야, 끝까지 풍선으로 나오네. 아, 잠시만요. 다른 수단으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In a dream.
자, 됐다.
Well, life will pass me by if I don't open up my eyes. And I'm older.
가자!
All this time I was finding myself and I didn't know I was lost. So wake me up when it's all over. When I'm wiser.
야, 우리 또 강불추 대나님 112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여기서 깃발 하나만 나오면 되겠다. 깃발 하나만. 하나만 주면 돼! 나! 제발 깃발이어야 된다. 아, 안 돼. 이러면 안 돼. 조졌다. 아. 어쩔 수 없지. 그러면 다이아를 다시 써보는 수밖에. 그렇지! 야, 씨.
But I didn't know I was lost.
자, 마지막 기회다.
I didn't know I was lost.
오, 풍선이 나오긴 나왔어. 풍선이 나왔는데 중요한 건 이제 이게 깃발이 나와야 된다 이거죠. 깃발 안 나오면 아무런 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제발. 제발! 아, 환장하겠네. 깃발 안 주네. 야, 전혀 안 뜨는데. 자, 우리 현질 좀 더해요. 현질을 하고 싶어도 지금 이제 로나 때 제가 저기 뭐야, 휴대폰이 막혔고, 신용카드가 막혔어요. 그래서 이제 구글 결제로 이제 기프트 카드 사가지고 60만원치 충전해 놨는데 그게 또 결제가 안 돼요. 할 수가 없어요. 아예 지금은. 아예 안 되는 상황입니다. 하고는 싶지만 뭐 랩때 또 돈 아낀다 이 소리 나올 것 같아서 얘기를 드려요. 랩자님 걸로 하라고요? 잠시만. 그러면은 랩자님 거.
자, 랩자 핸드폰 가져왔고요. 그럼 여기로 이제 로그인을 해가지고, 자, 요걸로 좀 결제를 하겠습니다.
다 반드시 자른 단발이 좋아.
야, 됐다! 자, 접속합니다!
내 맘을 하긴 그래도 좋은 날 부를 땐 참 예뻤더라.
자, 다시 10만원 결제했고요.
아, 왜 그럴까? 조금 촌스러운 걸 좋아해.
야, 이제 결부해서 깃발 하나만 나와라.
그림보다 빼곡히 채운 팔레트 일기 잠들었던 시간들 I like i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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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25.
케이씨!
날 미워하는 거 알아.
한 개도 안 나왔네.
어른이 돼 아직도 한참 멀었는데 너보다 5살밖에 안 먹었는데 22살은 아니고 맘대 right
아니, 아까는 두 개 나와서 될 줄 알았죠.
그저 날 때 가장 찬란하게 빛이 나
아까는 두 개 나와서 될 줄 알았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꽃잎 활짝 펴서 언제나 사랑받는 날
자, 우리 또 다리별이님께서 100개 선물 감사드리고요. 다이아 써도 안 될 것 같은데. 다이아 써봤자 소용없을 것 같고 그냥 결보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다이아는 나중에 다 쓸 일이 있으니까 그럼 한 번만 더. 어? 랩자 것도 지금 초과냐? 가자! 자, 재장전 완료했습니다. 이번에는 깃발이 좀 나오면 좋겠는데요.
I'm bulletproof, nothing to lose. Far away, far away. Ricochet, you take your aim. Far away, far away.
나야! 나왔어! 나왔어! 다이아는 안 쓰고 깃발만 딱. 오케이. 됐다. 자, 이제 이 독점 7종 뽑기권 순초만 나와주면 완벽합니다. 자, 과연 순초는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파바도 좋아요. 순초 아니라도 파바가 나와도 개이득입니다. 자, 과연 파바나 순초는 나올 수 있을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야, 진짜 이번 이벤트 별것도 아닌데 30만원 현질했다. 이쯤 되면 이제 줘야 된다. 별것도 아닌 이벤트에 30을 했어. 신행템이 나왔으면 뽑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란 말이죠. 30만원이라는 금액은. 근데 신행템이 나오는 이벤트도 아니고. 자, 순초가 필요합니다.
순초야 안 나오면 똥꼬 찌른다.
순초야! 야! 개새끼야! 넷마블 진짜. 넷마블 개새끼들. 야, 빗비방 중복이야, 중복이야.
나한테는 성별이라고 하지 말라더만 저 양반이 개와 나오네.
차라리 랩자 계정에 현질해줄걸.
부부싸움 같다.
차라리 랩자가 빗비방 먹었으면 됐는데. 아이. 아, 이거는 뭐 뽑아도 좋지도 않고, 이거는 막. 야, 아깝네. 랩자 오늘 여러 번 빡친다. 응? 핸드폰 랩자 걸로 가져가서 이걸로 몰래 현질해서 빡쳤고, 응? 빗비방 진, 자기는 없는데 또 지는 또 뽑았다고 또 승질나고 오늘.
부부부.
자, 만약에 제가 중간에 갑자기 방종을 하거나, 갑자기 막 누군가의 습격을 당한다.
부부싸움다.
그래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뭔가 등 뒤가 상당히 지금 싸늘하거든요. 아, 오늘도 역시 순초 저격은 실패를 했지만 빗비방을 중복으로 얻었는데요. 자, 과연 이 빗비방 스페셜 영빛 70천짓은 붙어줄 수 있을 것인지.
등 뒤 조심.
가자! 70천짓 가자! 가자! 아! Trash! 한 번 더. 와! 야, 스페셜 영빛이 이렇게나 허무하게 사라지다니. 와, 이런 개 같은 거. 자, 다시 이제 일반으로 가야지. 야, 이건 또 뭐야. 아주 쓰레기들은 다 나오네.
야, 이스벨 이거 대출 중복됐어요. 이미 있어. 야, 이거 씨. 진짜 너무 창년 아니냐? 모마 이러면 안 돼요. 그래, 모마가 복귀 유저들한테는 이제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아. 근데 헤비 현질러들이 언제까지 충성하면서 니네들한테 현질을 해줄까 한번 두고 봐라. 헤비 현질러들은 완전히 이건 뭐 개차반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 무과금들한테 잘하는 건 인정합니다. 요즘 무과금들한테는 되게 잘해요. 근데 헤비 과금러들은 아주 그냥 뭐 호구로 보내, 개새끼들. 자, 일단 결제 보너스 0빛을 좀 받아오겠습니다. 자, 스페셜 0빛 다시 한번 받았고요. 자, 이번에는 70천짓이 나와야 합니다! 아, 스페셜 개새끼야! 스페셜이야, 이게? 야, 와, 스페셜, 와. 스페셜이 무슨 이것만 나와. 자, 칸님께서 18개 감사합니다. 저 칸님도 헤비 현질러 분이신데. 일반 넣자. 안되겠다. 아이. 와, 진짜 야, 이거 뭐, 이런. 자, 선물하면 영빛들 다시 가지고 올게요. 차라리 진짜 비비방 이렇게 얻을 거면 랩자 계정에 하는 게 나았는데. 하, 참. 영빛, 스페셜 영빛 또 다시 받았고요. 야, 스페셜 지금 3개 전부 다 내 땅 도착 시 20% 여행이다. 렌마 248. 아주 마음에 들진 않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제가 바랬던 거는 뭐 예를 들어서 70천짓, 뭐 80% 무탈이었지만, 얘는 그래도 뭐 두 번째로 한 2등급 정도로 생각했던 건데, 우선 여기에서 킵을 좀 하겠습니다. 더 돌려봤자 호출밖에 안 나오니까 그냥 이럴 때 좀 킵을 좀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랩대 계정, 총 45만원을 현질했습니다. 일단은 랩자한테 미안하다는 얘기를 좀 하고 싶고요. 나는 또 갖고 있는 저 비비방을 중복으로 뽑아버려가지고, 또 현질? 아유, 씨, 치워라. 현질해가지고 나오는 맛이 있으면은 제가 신나서 100만원, 200만원 못하겠습니까? 예. 해봤자 무슨 이건 뭐, 저기 맨땅에 돈 뿌리기인데. 더 해봤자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야, 참, 제가 만약에 내일 갑작스럽게 아무런 공지 없이 방송을 쉰다 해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고야. 야, 등 뒤가 서늘하다 아주. 야, <laughs> 아이고야.